네, 안녕하십니까. 2021년 7월 9일 울프입니다. 이것은 엔터사인가 IT 플랫폼 사인가 그것이 궁금하다 라는 내용으로 오늘 아침에 픽한 종목은 하이브입니다. 옛날에는 빅히트였죠. 자, 그래서 이제 하이브 같은 경우에는 위버스 얼마짜리 플랫폼일까 라는 내용으로 한국투자에서 레포트가 나왔고, 추세상 하단 디스카운트 닫고 반등하는지 확인을 해보자입니다. 오늘 종가로 확인해보니까 반등을 했더라고요. 저라면 지금 매수해요. 네, 종가에 그렇게 반등을 했다면 종가에 딱 매수를 합니다. 그리고 손절가는 역시 다시 내려왔을 때 그 추세를 뚫고 내려왔을 때 손절을 하는 것이죠. 이후에 다시 설명을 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투자 아이디어는 코로나가 지속되어도 엔터로 돈 벌 것은 많다. 그리고 두 번째, 위버스 플랫폼이 말하는 이 회사의 가치를 다시 한번 생각해 보자입니다. Buy sell method입니다. 프리미엄 구간을 다 갖고 내려올 때 매도를 하는 것이고요. 디스카운트 구간을 다 갖고 반등을 할 때 매수를 하는 것입니다. 좌우에 동일한 패턴이 나오면 대응하는 부분이고, 프리미엄 구간이라는 것은 매수가에서 더 지불해야 추가적인 상승이 가능한 구간을 프리미엄 구간, 디스카운트 구간은 할인됐다는 개념에서의 접근인데, 여기서 계속 할인을 하게 되면 어떻게 되는 거죠? 바로 하락 추세를 만들어가는 것입니다. 그래서 반등을 했으면 매수를 할 수 있는 충분히 싼 가격이다. 이 추세상 싼 가격이다 라는 의미에서 디스카운트 구간이라고 합니다. 이 디스카운트 구간을 반등하지 못하고 뚫고 내려가면 손절을 하는 것입니다. Buy point, sell point입니다. 디스카운트 추세선에서 반등을 한다면 매수할 만하다. 자, 오늘 종가를 제가 확인해 보니까 반등을 했더라고요. 매수해도 괜찮은 가격이다. 이 추세상에서는 충분히 할인이 되었다라고 생각이 됩니다. 하이브 같은 경우에는 한국투자 박하경님께서 레포트를 올려주셨고, 21년도 예상 매출액이 영업이익만 해도 2,480억 원인데, 자, 제가 누차 말씀드리지만 영업이익이 예상된다고 해서 꼭 그렇게 되리란 법은 없습니다. 중요한 건 내용입니다. 왜 이런 가치평가를 하는 것이냐? 위버스 가치 5.5조 원으로 유료 구독자 270만 명, PU라고 해서 유료 구독자당 가치가 200만 원이라고 가정에 산출을 하면 어쩌고 저쩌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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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써 있어요. 그래서 정년 온라인 신규 콘텐츠들 이런 것들이 막 산출이 되고, 또 막 사람들이 아티스트들 많이 이용하기 때문에 네이버의 브이라이브 통합 플랫폼 출범으로 MAU는 4,500만 명으로 예상되며 이런 내용들이 있는데, 쉽게 말해서 유료 구독자들이 많음으로 온라인 매출이 크게 증가할 것이다. 비중도 그냥 12%에서 31%로 증가함에 따라서 이러한 온라인 매출이 이 회사의 실적을 견인할 것이다 라는 내용을 길게 써놓은 거예요. 어렵게 써놓은 거예요. 뭔 말인지 모르겠고 몇 번 보니까 알겠더라고요. 자, 그래서 이제 FN 가이드 내용을 보겠습니다. 주주 현황에 보면 대주주가 국민연금공단입니다. 지분율이 6.4%예요. 많이 갖고 있어요. 6.4%면 5% 이상이면 많이 갖고 있는 겁니다. 자, 그리고 시세 현황을 보면 상장된 지가 얼마 안 됐지만 이제 6개월 단위로 보면 85%까지 올랐던 그런 아주 괜찮은 회사입니다. 아까 주가 추세를 보면 상장 종가가 25만 8천 원이었는데 이거를 뚫고 올라갔어요. 그러면 계속적으로 앞으로도 상승할 가능성이 충분히 보인다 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자, 그리고 사업 요약을 보면 뭐 음악 기반 라이프스타일 콘텐츠를 제작 및 서비스를 하고 있음, 뭐 소스 뮤직, 플랜디스 엔터테인먼트, 뭐 멀티 레이블 체제를 구축하며 어쩌고 저쩌고 방탄소년단, 뭐 세븐틴, 뉴이스트, 여자친구 등이 있다. 뭐 다들 잘 알고 계실 거예요. 그런데 이제 그 다음에 중요한 부분이 하이브 에듀에서는 언어 교육 콘텐츠인 Learn Korea with BTS 개발해서 당사 플랫폼인 위버스에서 제공하고 있다. 뭐 슈퍼브는 어쩌고저쩌고 해서 리듬 게임인 프리시즌을 정식 론칭해서 팬들 니즈에 충족시킬 게임 출시 계획을 갖고 있다. 자, 여기에 조금 뭐 제가 어디서 들은 건데 하이브가 메타버스를 한다는 소문도 있습니다. 가상현실 뭐 지금 뭐 하고 있는지 모르겠는데 관심이 사실 별로 없어요. 없지만 이것들을 더 활용을 해서 실제 뭐 팬들이랑 만날 수 있는 그러한 환경을 구축할 수 있는 그런 시스템도 뭐 만들 거다라는 건데, 이걸 봐서는 이 회사는 정말 엔터 회사인가 아니면 IT 회사인가 의심이 들 정도로 정말 잘하고 있다. 자, 그리고 이제 PER, PBR 밴드를 보면 고평가 구간에 이미 들어와 있어요. 근데 과연 잘 생각해 보자는 거죠. 이게 정말 고평가 구간인가? 무형자산의 가치 이런 것들을 따졌을 때 정말로 이거 고평가가 됐다고 해서 다시 주가가 내려올 만한 그런 요소가 될 것인가? 공매도의 타겟이 될 것인가? 제가 예전에 썸녀가 증권사 다니시는 분이었어요. 흥국자산운용에 다닌 분이었는데 우연찮게 이제 공매도에서 얘기를 했는데, 공매도를 치는 이유가 뭔지 아십니까? 단순히 주가를 매일같이 계산을 해서 기준치보다 고평가를 받고 있으면 무조건 공매도 대상입니다. 그런데 그래서 그렇게 따지고 보면 지금 고평가 구간이니까 하이브는 공매도 대상이 충분히 될 수 있다는 거죠. 그런데 잘 생각해야 하는 게 정말 이걸 공매도 쳐서 얻을 이익이 뭐가 있을까?
라고 생각을 해 볼 필요가 있다는 거죠. 과연 이 주가가 지금 현재 고평가 받고 있는 게 맞을까? 아니면 고평가로 저평가가 오히려 되는 게 아닐까? 그거 한번 생각해 봐야 하는 거죠. 뭐든지 시기와 타이밍의 문제입니다. 자, 그래서 이제 뭐하는 회사인가 계속 이어가면 빅히트 뮤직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홈페이지를 좀 찾아봤는데 빅히트 뮤직으로 되어 있고 위버스 플랫폼, 유료 구독 모델 이런 거 지금 제공하고 있죠. 맨 앞에 매드몬스터 보이네요. 요즘 핫하죠. 지배구조를 보면 이제 방시혁 형님이 32%를 하이브로 이제 들고 있고, 또 이제 뭐 지분 투자를 해서 조인트 벤처해서 베뉴 라이브, 그리고 이제 하이브 밑에 여러 가지 회사들이 있습니다. 뭐 코즈, 엔터, 빅히트 에듀, 뭐 플랜, 디스, 소스, 뮤직, 빅히트 아메리카, 위버스. 근데 위버스는 네이버가 지분 투자해서 이런 플랫폼 구축하는데 쓰고 있고, 그리고 위버스는 또 이제 YG 플러스를 또 이제 인수를 해서 또 갖고 있고, 이렇게 엮이고 엮이고 설키고 설키는 그런 구조로 되어 있습니다. 자, 다트 내용을 보면 뭐 당사는 아티스트 양성하고 음악 콘텐츠 제작을 담당하는 레이블 영역과 공연, 영상, 라이센스, 게임, 교육, 다양한 제품과 서비스를 제공하는 솔루션 영역, 그리고 위버스를 담당하는 플랫폼 영역으로 사업을 구분하고 있습니다. 자, 레이블, 솔루션, 플랫폼. 그래서 레이블 영역은 뭐 이렇게 되어 있다. 하이브. 뭐 솔루션 영역으로는 뭐 하이브 360, 하이브 IP, 뭐 슈퍼브, 하이브 에듀 이렇게 되어 있고, 자, 플랫폼 영역에는 위버스 컴퍼니가 있죠. 주요 제품 및 서비스 현황을 보면 2020년도부터 딱 확연히 드러나죠. 공연 매출이 박살이 났죠. 정말 깨박살이 났습니다. 1분기도 없어요. 앞으로도 없을 것입니다. 언제까지? 코로나가 해소될 때까지. 그러나 만약에 코로나가 종식이 되면 이 회사의 방금 말씀드렸던 PER, PBR 밴드 차트는 무의미합니다. 반영이 다시 시켜야 한다는 거죠. 그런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공연이 없음에도 불구하고 다른 쪽에서 충분히 수익성을 내고 있다. 자, 영업 매출, 공연 매출, licensing 매출, 콘텐츠 매출. 그 중에 이제 위버스 컴퍼니가 일부 담당을 다 하고 있죠. 지역별 매출액을 보면 국내 26%, 아시아 25%, 북미 15%, 기타 국가 3%, 온라인 29%입니다. 이렇게 되어 있는 걸 알 수가 있죠. 원래는 온라인으로는 그렇게 이렇게 매출이 많이 되지 않은데 역시 그놈의 병 때문에 온라인 매출이 늘었던 것입니다.
자, 경영상 주요 계약을 보면 또 이제 YG 플러스 지분 인수 계약, 뭐 슈퍼턴 지분 인수 계약, 특이하죠. AI 오디오 전문 벤처 기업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네이버와 같이 해서 브이라이브 사업부 영업 양수 및 신주 발행. 자, 그 다음에 이제 대표이사가 최근에 바뀌었어요. BTS 아빠 방시혁 소속사 하이브 대표직 사임 외 대표이사직을 물러나는 대신 이사의 의장만 계속 맡아서 핵심 사업의 의사결정을 참여를 하는 거고요. 음악 프로듀서 작업을 업무를 이어가 나갈 계획이다. 뭐 이렇게 되어 있는데 복잡하잖아요. 쉽게 말씀드리면 복잡한 거는 니들이 알아서 하고 경영이나 이런 거는 니들이 알아서 잘하는 사람 시켜서 너네들이 알아서 잘 했으면 좋겠고, 나는 그냥 애들이랑 같이 음악이나 만들게. 만약에 또 이제 경영상 아주 중요한 문제나 이런 것들이 있으면 나한테 물어봐 라는 것입니다. 그냥 쉽게 말해서 이거예요. 니들이 알아서 하라고. 나는 그냥 음악이나 애들이나 키울래. 애들이랑 놀래. 근데 이거 어디서 많이 본 거 아닌가? 네, 맞습니다. JYP입니다. 바로 자기 주제를 알기 때문이죠. 과거에 뭐 방시혁 의장, 방시혁 형님도 되게 뭐 경영도 잘하고 그러겠지만 그 주변 사람들이 훌륭하기 때문에 그렇게 회사가 성장한 거지, 그거를 본인이 더 잘 알 겁니다. 특히 박진영이가 아주 시원하게 말아먹은 것을 방시혁도 모를 리가 없어요. 분명히 알고 있는 거예요. 우리나라에 원래는 3대 이제 소속사 연예기획사였지만 지금은 4대 소속 연예기획사로 뒤늦게 딱 편입이 됐죠. 그런데 이제 앞에 선행해 있던 JYP가 그렇게 시원하게 말아먹는 걸 보고 박진영이가 본인 스스로 그걸 인정했어요. 아, 나는 CEO 자리나 대표나 이런 것들은 사업 그런 의사결정은 나랑 잘 안 맞는 것 같아. 그래서 자기 친구인 정국한테 모든 거를 일임하게 된 것이다. 정국이 모든 거를 맡고 나서 지금의 JYP가 성장할 수 있었던 거예요. 여기 기사를 보면 알겠지만 2003년부터 2007년까지 대표 이사직 맡고 있었다. 그런데 말아먹은 거죠. 5년 동안 뒤지게 말아먹습니다. 2014년부터. 그러다가 이제 정국 대표가 이제 토로하는 거죠. 하, 나는 진짜 여기서 그만둬야 되나? 그래서 정국이가 형, 아니 뭐 친구야, 내가 할게. 잘할게 내가. 그래, 네가 해라. 나는 음악이나 할게. 이렇게 된 거예요. 네. 그래서 정국 대표가 맡고 난 후에 JYP가 아주 성장을 한 거죠. 훌륭하신 분입니다. 여기 중간에 또 보면 즉 안 갖고 왔는데 박진영의 월급 통장이나 이런 뭐 주민증부터 시작해서 박진영의 모든 것들을 정국 대표가 다 맡고 살림을 하고 있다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뭐 합병을 또 했어요. 뭐 하이브, 뭐 하이브 IP, 뭐 6D 이거 합병을 해서 이제 하이브를 하나 합치고 또 쪼갰어요. 또 이거 합친 거를 하이브를 이제 하이브 존속회사와 빅히트 뮤직으로 했죠. 그래서 아까쯤에 이제 캡처로 떠왔을 때 빅히트 뮤직이 바로 이제 하이브라 검색하면 빅히트 뮤직이 나옵니다. 음악 파는 회사, 그리고 하이브는 이제 전반적인 연예 기획부터 시작해서 경영 총괄 이런 것들을 하는 회사로 나눠졌죠. 국민연금이 최근에 6월 29일 날 또 추가적으로 매수를 했고, 그래서 저희 코멘트는 말이 좀 길어졌는데 코로나가 해소되면 공연 매출의 기대감이 주가의 선반영이 될 것이다. 지금은 델타 변이로 인해서 또 확진자가 또 폭증을 하면서 더 늘어나면서 지금 잠깐 증시가 주춤한 부분도 있고, 이거 언제 끝나나, 그거 끝나는 거 아닌가? 하지만 백신이 공급이 더 잘 되고 어느 정도의 시간이 필요하다 보면 연말이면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작년 이맘때쯤 6월달이면 본격적으로 시작이다. 코로나 감소의 시작이고 연말이면 거의 종식 수준으로 줄어들지 않을까 그렇게 말씀을 드린 적이 있었는데요. 그런 것처럼 코로나가 해소가 되면 본격적으로 공연에 대한 매출이 엄청나게 폭증할 것입니다. 잠도 못 자고 못 잘 정도로 BTS 괴롭힐 수도 있어요. 그리고 이것뿐만 아니라 플랫폼 위버스라는 추가적인 버프가 있습니다. 자, 우리가 한번 겪었죠. 온라인으로. 그렇습니다. 온라인으로 팔아보니까 잘 되네. 자, 공연 매출 못 간 사람들 위버스에서 보시면 됩니다. 유료 구독하면 되고요. 브이라이브 유료 구독해서 보면 되는 거고요. 또 이제 아까쯤에 메타버스 말씀드렸죠. 정말로 실시간으로 공연을 더 가까이 생생히 볼 수 있게, 자, 페이스북에서 만드는 그런 이제 VR 기기를 가지고 있거나 그런 것들을 장착하면 현장감 있게 공연 또 온라인으로 연동을 해서 또 볼 수가 있다. 마무리하겠습니다. 가격은 어떻게 결정되는가? 수요와 공급의 법칙을 따르는 것이고요. 리얼 옵션이 발생하게 되면 가격에 이슈가 발생하게 되며 주가는 계단식으로 상승하게 되고 가속화가 발생하게 됩니다. 이럴 때 리얼 옵션의 가치가 최대치일 때 가격이 바뀌었으므로 사람들의 생각이 바뀌게 되는 것이죠. 누군가는 고점이라 생각하고 매도할 것이고 누군가는 더 추가적인 상승을 할 것이라서 매수를 하는 사람도 있을 것입니다. 그러다가 시간이 지나면 주가의 흐름은 원래 펀더멘탈로 수렴하게 되는데 이를 리얼 옵션 만기라고 합니다. 전제 조건은 모든 가격은 시간에 종속되어 있으며 이 세상에는 영원한 것은 없습니다. 역사는 반복됩니다. 그리고 절대로 시장을 이기려고 하지 말자. 미스터 마켓은 항상 효과적이고 합리적이고 항상 옳은 방향으로 가격을 제시할 것입니다.
자, 오늘은 하이브에 대해서 말씀을 드려봤고요. 위버스 얼마짜리 플랫폼일까? 라는 내용으로 레포트가 나왔고, 주가 추세상 하단 디스카운트 닫고 반등하는지 확인하자. 자, 오늘 종가를 보니까 반등을 했습니다. 추가적인 상승이 예상이 되고 손절선은 어디다? 바로 하단 디스카운트를 다시 재차 뚫고 내려봤을 때 손절을 하는 것입니다. 컨텐츠가 좋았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드립니다. 오늘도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